아멘. 제목 따라하십니다. 싸우시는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싸우시는 하나님.
아멘. 누가 싸우신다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laughs> 저와 우리가 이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이 세상에 세상 권세 잡은 누구의 싸움이라고? 하늘에는 악의 영들이다. 악의 영들. 우리가 지금 이 모든 지금 이 정세가, 이 모든 돌아간 이 모든 상황이 지금 무슨 전쟁이에요? 영적인 전쟁이에요. 지금 모든 이 여러 가지만 전염병으로 지금 얼마나 많은 우리나라, 세계 모든 이게 국민 백성들이 너무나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지금 막 주위에 이렇게 너무나 두려움 속에, 불안 속에 이 사람들 서로로 다 어떻게 꺼려하잖아요. 꺼려. 가까이 하기를 꺼려해요. 이게 다 이, 그죠? 사단 마귀의 전략이겠지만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우리에게 주시는 재앙, 재난, 기근, 가뭄, 경제, 위기, 이것이 왜 왔을까? 뭐라고요? 회개하라고. 하나님께로 깨닫고 돌아오라고.
아멘.
하나님께 돌이키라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라고. 성경으로 돌아오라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바로 서라고.
아멘. 아멘.
이것이 회개의 기회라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적은 수가 모였지만 지금 이 자리에 오신 분은 어떤 사람이죠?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영적으로 무장한 사람이에요.
아멘.
영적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 이스라엘 역사나 모든 기독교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이 일했어요? 많은 사람이 일하지 않았어요. 그 시대 하나님께서 단 의인 한 사람, 시대마다 의인 한 사람 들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렇게 무너질, 무너져 갈 것 같으나 하나님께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고 세워주시고 이스라엘 역사 계속 이 모든 기독교 역사 이뤄갔다는 거.
아멘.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시대에 누구 찾는다고요?
아멘.
의인 한 사람. 의인 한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저와로 어디 들어가야 돼? 의인 한 사람, 의인 한 사람.
예. 아멘.
거기에 우리는 들어가야 되고 거기에 속해서 하나님 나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회개시키시고 다시금 우리가 기도로 불을 붙이고 성령으로 불을 붙이고 다시 이 교회 기도마다 교회마다 다시 일어나는 우리가 사는 살리는 일으키는 구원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통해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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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하나의 전신갑 입으라. 하나의 전신갑을 취하라. 성령의 검 뭘 가져라? 하나님 말씀 가지라. 말씀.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 뭘 이겨요? 저마는 성령의 검, 말씀의 검, 말씀의 검, 말씀의 검을 가져야 이 이렇게 힘들고 혼란스럽고 이렇게 얼마나 어지러운 이 세상에 무엇을 이길 수 있다고요? 말씀의 검, 성령의 검, 말씀의 검으로 저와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네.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예수님도 사단 마귀의 시험을 그저 받으셨잖아요. 예수님 능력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지나가는 그저 이 돌, 굴러다니 돌, 굴러다니 돌, 먼지, 그죠? 티끌, 이거 가지고도 하나님 군대를 이룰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능력 행하지 않으셨어요. 뭐 했어요?
말씀으로 보내주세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마가복음 사 장 사 절, 신명기 팔 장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람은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여호와의 나오는 모든 말씀, 모든 말씀.
말씀. 아멘.
내가 좋아하는 거 달콤한 거, 내가 먹기 좋은 달콤하고 부드럽고 그런 말씀만 먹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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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와는 말씀으로 이 어려운 이 시대를 이길 수 있다는 것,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싸우지 말라, 또 싸우라, 두 가지를 항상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무엇을 <laughs> 싸우지 말아야 돼요?
아멘.
그냥 혈과 육, 분노, 화, 시기, 질투, 미움, 그죠? 우리는 이 왜 그렇게 가장 유치하게, <laughs> 얼마나 유치해요, 유치해. 얼마나 유치해요. 남편하고 싸우고 아내하고 싸우고 그냥 그 왜 이렇게 막 이 세상 그죠? 뭐 이렇게 그런 거 싸우고 이렇게 그런데 막 아주 뭘 걸어요? 막 목숨을 걸어, 목숨을 걸어.
목숨을 걸어 싸워.
아, 남편 이겨서 뭐 할 건데, 아내 이겨서 뭐 할 건데, 유치하게 그렇게 막 화, 분, 막 분노 막 이런 거 가지고 싸워요. 주님 뭐야? 그죠? 온유해라, 겸손해라, 사랑해라, 화해라, 화목하라, 평안하라. 그리고 예수님이, 그죠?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어떻게 해라?
사랑하라.
원수까지 사랑하라. 원수까지. 네 번까지 사랑하라.
저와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이 율법의 완성이 뭐예요? 율법의 완성이 뭐죠?
사랑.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아멘.
저와 여러분 아직도 이제 이해가 다 갑니다. 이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그냥 맨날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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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거기서 벌벌벌벌 무서워서 떨고 그냥 코로나 숫자에 맨날 거기에 어, 몇천 명 나왔네, 몇천 명 나왔네 거기에만 관심 그냥 가다가 올해 그냥 다 끝나요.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올해 다 끝나고 뭐했는지 몰라, 뭐했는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맨날 불안해서 덜덜 떨다가 지금 이 한 해를 또 마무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까지 내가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한 거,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 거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돼요?
풀어야 돼.
그죠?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
화해하고.
사랑.
화해. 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율법의 완성. 내가 사랑하지 못하면 사랑하라! 그 말씀이 내가 뭐 걸리는 거예요. 걸리는 거예요. 원수까지 사랑하라? 내 원수 내 몸까지 사랑하라. 이거 내가 지금 그게 그 말씀에 걸리는 거예요. 율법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회개하고 회개하고 가서 그죠?
아멘.
용서하고 사랑하고.
사랑, 사랑.
분명히 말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예배 드리기 전에 예배 드리기 전에 내 마음에 뭐가 걸리는 거 있다면 어떻게 하라고? <laughs> 그죠? 헌금 여기다 놔두고, 어?
가서 하이, 하이하고.
<laughs> 헌금 여기다 놔두고, 어? 어?
화해하고 와서 하시면.
어? 어? 여기다 놔두고 가서 화해하고 와서 예배 드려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걸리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하나님 봐주시겠지. 하나님 사랑이니까, 긍휼이니까, 자비니까, 인자니까 봐주시겠지. 넘어가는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나 편리시, 나 그죠? 편리한 대로, 나 유익한 대로. 하나님 말씀 그렇게 우리가 먹는다? 먹는다? 아니죠. 그죠? 쓴 것도 먹어야 돼. 심판, 회개! 이것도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죄를 깨닫지.
아멘.
여기 지금 회개운동, 기도운동 왜 하는 거예요? 내 죄, 내 죄, 내 죄 깨닫고 회개하고 통곡하고 눈물 뿌려 하나님 용서를 구하라고 회개기도 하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회개기도 하는데 나를 회개하라고 남보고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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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라 그러면 이게 움직이나요? 안 움직여. 나는 가짜예요. 나는 가짜. 난 가짜. 철저하게 나는 지금 그죠? 위선자, 위선자.
음.
우리부터, 저와 여러분부터 우리 철저하게 회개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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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 싸워라. 우리가 싸울 대상이 누구예요? 싸울 대상.
악한, 악한,
그죠? 악한 영, 사단과 귀신. 근데 너무나 불쌍한 게 자기 안에 귀신 드는 걸 몰라요. 귀신 드는 거 모르고 막 그냥 찬양하고 막 기도하고 막 예배드리고 막 풀풀거리고 돌아다니고 풀풀거리고 자기 안에 귀신. 뭐라 그랬어 성경에? 군대, 군대, 군대. 여기 군대 마귀가 들어가서 집을 짓고 있는데 이걸 모르고 막 그러고 돌아다녀요. 돌아다니면서 뭐 하는 거예요? 마귀 타는 거예요. 귀신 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베드로. 베드로는 예수 수제자예요. 근데 수제자니까 얼마나 예수님 인정하는 게죠? 수제자. 근데 아 예수 십자가 지셔야 되니까 아 예수님, 예수 십자가 지시면 아니 되옵니다. 예수 십자가 지시면 예수님 안 계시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절대로 십자가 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저와는 인, 인진, 그죠? 인정상, 인지상. 베드로가 예수님 생각하는 거예요? 안 생각하는 거예요?
안,
그죠? 우리 인정상은 예수님 생각하는 거지 누가 그런 말을 해줘? 누가 그런 말을 해주냐고요. 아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 안 돼요. 죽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 떠나시면 안 됩니다. 인지상, 인정상 베드로가 예수님 그 끔찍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 칭찬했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죠? 하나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뭐다? 이것이 마귀다. 이것이 사단이다. 우리가 저와 우리가 사람이라는 게 얼마나 많아요. 사람이라는 거 많잖아요. 예배 드리는 것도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나를 위해서, 회개하는 것도 나를 위해서, 다 나 유익이에요. 나 유익. 다른 사람 위해서요?
아멘. 나,
다른 사람 위해서요? 아니에요. 철저하게 이기적이에요. 다 나 위해서, 나 위해서. 예배도 나를 위해서, 기도도 나를 위해서, 물, 헌, 그죠? 그 헌금도 나를 위해서, 이 봉사도 나를 위해서, 충성도 나를 위해서, 다 나를 위해서. 우리는 누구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리하면 이 모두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먼저 구하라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 하나님 의를 구하라. 아멘. 근데 우리 기도 다 누구의 기도예요?
아멘. 나,
다 나 위한 기도, 나 위한 기도. 아직 그러니까 우리는 어다? 어린아이다. 영적으로 성숙되지 못한 자다. 장성한 분량에 이르지 못한 자다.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에 이르기까지 자라지 못한 자다. 먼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무슨 뭘 먼저 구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
하나님. 아멘.
하나님 뜻, 하나님 의.
그때 하나님 이 기도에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세워가는 다시 회복, 회개 역사, 성령의 강력한 불의 역사, 기도가 다시 불릴 때 일어나서 정말 이 예수님에게 여기서 막 생수가, 생수가, 생수가 터져서 이 기저 생수가 막 강물처럼 강죠?
아멘, 아멘.
강처럼 막 흘러넘쳐서 강물처럼 강처럼 생수가 흘러넘쳐서 모든 사람을 어떻게 다 심령을 우리가 은혜를 적시는 그런 주의 사랑이 넘쳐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가 이 땅에 우리가 그저 전쟁이 아니라 사단 마귀 기적 귀신의 영적인 전쟁에서 저와는 뭐가 떠져야 돼요? 영적인 눈이 떠져야 돼요. 정말 그 볼 수 있는 걸 봐야 되고 남이 못 보는 것을 볼 줄 아는 영적인 눈이 열려지고 떠져야 된다는 거.
아멘, 아멘.
이것을 믿음으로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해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십삼 절은 그저 씨 뿌리는 비유다. 씨 뿌리는 비유. 우리 마음의 심령에 그저 우리 마치 심령이 다 이것이 어떻게 돼요? 다 이것이 정확히 새롭게 돼야 되잖아요. 좋은 땅, 옥토, 좋은 마음, 새 마음, 새 심령, 새 성전. 우리 마음이 뭐가 돼요? 성전이 돼요. 성전.
아멘, 아멘.
성전.
음.
여기 씨를 뿌려야 거기 씨가 삼십, 육십, 백 배 열매를 결실을 맺느니라. 이런데 예수님께 씨, 그저 씨 뿌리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그 마지막 때는 뭐예요? 천국에 대해 천국. 천국! 우리 마음의 심령이 왜 새롭게 되면 저와는 뭘 보여야 돼요? 영적인 눈이 떠지면 뭐가 보여야 돼요? 천국이 보여야 돼요. 천국이.
아멘.
천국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세상 사람 다 지금 뭐 보고 살아요? 땅에. 이 땅 거, 땅, 육에, 세상. 이 세상만 보고 사니까 뭐가 가렸다? 눈이 가렸다. 맹인이다. 소경이다. 땅만 보고 사니까 천국이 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 뭐하고요? 원망만 하고 살아. 원망만. 정부 원망하고, 유전자 원망하고, 정치 원망하고, 권력자 원망하고, 권세자 원망하고, 다 위에 사람 원망이에요.
아멘. 아멘.
원망.
아멘.
원망만 하고 살아요.
아멘.
그래야 뭐가 발전이 있냐고요. 뭐가 발전이 있어요?
아멘.
아무 발전이 없잖아요.
아멘.
그 엘리 제사장 시대에 영적으로 어두웠죠? 엘리 제사장 시대에 얼마나 어두워. 제사장이 제사장이 비대하고 얼마나 그저 비가 둔해서 의자에 앉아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잖아요. 제사장이 얼마나 기도하지 않고 얼마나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누구를요? 사무엘.
사무엘 어린아이가 그냥 그 누워서 자는데 그 하나님이 계속 눈을 봐요. 사무엘 집에 자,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린아이한테. 엘리 제사장은 아무 소리 안 들었는데, 아무 소리 안 들었는데, 오늘날 영적으로 이렇게 비대하고 영적으로 얼마나 비만, 영적으로 이렇게 무뎌지니까 지금 그저 목이 부러져서 이것은 뭐야? 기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니까 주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나라를 그대로 그저 내버려 둘 수가 없어서 어린 사무엘을 불러서 선지자로 세우잖아요. 이것이 오늘날 어떤 시대예요? 지금 이 시대예요. 이 시대. 이 시대도 영적으로 어두우니까 진정 영적으로 눈이 그저 떠져야 되고 깨어야 되고 영적으로 무장하고 주님의 세미한 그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그런 지도자가 과연 얼마나 있는가?
아멘.
그런 지도자가. 저와 여러분처럼 사무엘 그런 선지자처럼 정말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그 사명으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선지자, 그런 저와 여러분 목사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사람이 밭에 남의 밭에서 그래서 남의 밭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데 어느 날 가서 이렇게 이제 밭을 호미가 됐든지 뭐가 됐든지 하는데 거기에 뭐가 걸려요. 걸려서 파봤더니 뭐가 있더라? 보화가 있더라. 보화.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의 그저 가서 돌아가서 자기 재산을 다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천국. 저와 여러분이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올인하 있고 모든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바쳐지는 그런 삶이 됐을 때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은 다 지금 그저 어디에 잡혔어요? 이 세상, 환경, 코로나, 전염, 전염병, 여기에 그냥 코로나 숫자 몇 명 나온대, 몇천 명 나온대, 거기에만 관심이 가져가지고 그냥 맨날 무서워서 벌벌 떨어, 벌벌 떨어. 크게만 관심이 있어요. 저 그 숫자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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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회개하라, 다시금 너희가 그 예배에 예배에 우리가 승리하라. 예배에 승리하라. 더 모여서 더 모여서 더 모여서 마지막 때는 너희가 더 모여서 하나님 앞에 그저 우리가 경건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그저 삼층천을 영으로, 영으로 이끌려서 삼층천을 다 봤어요. 삼층천을 보고 나니까 이 세상 것이 어떻게 여겼다고 그랬어요? 이 세상 어떻게 여겼어요?
배움, 하식, 그죠? 배움, <laughs> 학식, 지식, 학문, 자기의 모든 가진 모든 그죠? 권위, 권세, 권력, 자기가 모든 가지고 있는 모든, 그죠? 이런 모든 힘, 자기가 가진 모든 자기의 그죠? 그 얼마나 그죠? 그 사람이 지위가 높아요. 지위가 높잖아요. 그 권세 권위는 저와 그죠? 그 당시 최고예요. 최고의 권위자예요. 예수님 직접 만나고 나서 그가 어떻게 여겼죠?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뭘로 여겼다?
배설물.
배설물, 똥으로 여겼다. 똥으로.
아멘.
근데 오늘날 예배 하나님을 어떻게 여겨요? 예배 교회만 가면 코로나 걸려? 교회만 가면 코로나 걸려요? 교회 예배 완전히 그냥 그죠? 관심 없어요. 관심 없어. 이러면서 어떻게 천국을 가겠냐고요. 이러면서. 그럼 이게 이게 누가 문제예요? 나는 진짜 외쳐요. 우리 지도자, 목사님들, 죄죠? 우리가 회개된다. 우리가 우리가 먼저 철저히 회개된다.
아멘.
왜? 천국 하나님 나라, 그 영원한 나라, 그것보다도 이 세상의 돈의 가치를 더 가르쳐나 심어놨기 때문에 이 세상 것을 다 눈에 가려져서 하나님 천국이 안 보이니까 코로나 이 예배 예배 그냥 응? 아주 업신여겨요. 경시해요. 예배 소홀히 여겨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봤어요. 작은 일에 충성한 자 큰 일도 맡긴다.
아멘.
그걸 생각해봤어요. 그럼 예배를 소홀히 하는 자 큰일 하겠어요? 예배 소홀히 하는 자 큰일 해요?
못해.
예배를 경시하고 예배를 이렇게 업신여기는 자 큰일 하겠냐고요. 이 작은 일이 뭐냐? 작은 일이 예배다. 예배. 예배. 믿음은 뭐하면서 나다? 믿음을 잘 들으면서 나 들으면서 들으면서 계속 하나님 말씀을 그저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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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인돼서 우리 신비의 심령에 완전 새겨져 각인이 되는데 각인 심령에 신비에 새겨졌는데 이 예배 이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데 이게 응? 작은 일에 충성한 자 예배에 이렇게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때 믿음이 자라고 성장해서 큰 일도 우리에게 맡기시라. 이렇게 요즘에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깨달음. 막, 막 요란하게 큰일 한다고 큰일 아니라 예배에 충실하고 예배에 성실하고 예배에 목숨 생명 걸을 때 우리가 그 예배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기적 믿음이 자라고 성장해서 우리가 모든 사명도 감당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근데 거기에 보면 또 가룟유다가 나오잖아요. 가룟유다. 가룟유다는 천국이 봤어요? 못 봤어요?
가룟 유다 천국 봤어요? 못 봤어요?
봤어요.
못 본 거죠.
못 봤어요. 응.
예수님 그죠? 응? 그죠? 재정을 맡았다면 그마치 예수님 앞에 인정을 받은 사람이에요.
응.
신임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마치 예수님을 제자니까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계속 이 가룟 유다에게 뭘 주셨죠? 회개할 기회를 줬어요. 여기에 나를 팔자가 있느니라. 여기에 나를 팔자가 있느니라. 여기에 나를 팔자가 있느니라. 예수님 계속 사랑으로 가룟 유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거예요. 회개할 기회. 근데 영적인 눈이 가리고 영적인 귀가 닫히고 그의 관심은 뭐만 있어요?
돈, 돈, 돈.
돈에 대한 관심, 돈이에요. 돈. 재정에 대한 관심이에요. 저와 우리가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모든 뭐 물질 만능주의, 마몬주의, 세상의 돈, 세상 경제 이런 거에 그저 가려지면 뭐가 안 보인다? 천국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응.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그 십자가 사랑이 안 보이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뭐예요? 이기적으로 자기 위주로 사는, 자기 위주로. 자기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룟은 철저하게 예수님 팔아버리는 그런 아주 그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다.
응.
최고의 예수님 앞에 책망받았다는 저와 우리가 믿음으로 깨닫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삼십삼 절에서 이 사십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로 갔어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전쟁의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포로로 끌려간다, 끌려간다, 끌려간다 계속해서 선지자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들에게 전해줬어요. 그들에게 들려줬어요. 근데 그들이 그 영적으로 어둡고 영적 귀가 닫히니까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다 거역하고 배반하고 배신하고 결국은 지금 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전쟁의 포로로 얼마나 수치스럽게 짐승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수치와 부끄러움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음.
지금 주님 다시 오십니다. 주님 재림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아무리 외쳐도 누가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 안 들어. 나는 의로운데, 나는 지금 열심히 하는데, 나는 이렇게 정말 어? 얼마나 내가 열심히 열심히 특심이라고 열심히 특심이라고 내가 자화자찬 자화자찬 다 자기 눈에 가려서 모른다는 거예요. 얼마나 자기 심정이 얼마나 지금 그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얼마나 내가 그 더럽고 추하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몰라요. 모르니까 그렇게 막 예? 거들먹거리 큰 소리 치고 어? 목에다 힘주고 거들먹거리 긁고 살지요. 알면 어떻게 그렇게 하겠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해서 싸운다. 너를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겠다. 돌아오게 하겠다.
아멘.
회복시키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싸워주시고 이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싸워주시고 우리 모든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통해서 싸워주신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은 이 삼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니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결코 그들의 원을 펴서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거민을 불안케 하리라. 아멘. 만군의 여호와라. 나는 만군의 여호와, 강한 자다, 강한 자다. 이 군사, 그저 만군의 군사 중에 우리 하나님은 강한 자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위해서 어떻게 한다? 싸우겠다. 하나님 싸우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론 거민이 이 여호와 하나님 강하시니까 그들이 불안해서 불안해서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할 것이다. 또 여기에 보니까요, 칼이 다섯 번이 나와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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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이 짧은 구절에 칼이 다섯 번이 나와요.
음.
칼. 그럼 그들은 뭘 써요? 활, 칼, 이런 그냥 무기를 쓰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그 칼은 무엇이라고요? 말씀이다.
아멘.
말씀이 칼이다.
아멘.
성령의 칼이다. 하나님이 그들에게요, 그 칼이 그들에게 그저 아무것도 아닌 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버리겠다. 이것을 말씀하겠다는 것을 믿음을 받기를 예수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마지막 때 저와 여러분 무엇이 무기가 되어야 돼요? 말씀이에요. 말씀. 내 안에 그죠? 심겨진 말씀. 내 안에 채워진 말씀. 내 안에 내장된 말씀. 내 안에 무장된 말씀. 말씀만이 이 마지막 때 사단 마귀 대적 귀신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세상 사람은 칼 간다잖아요. 그죠? 칼 간다. 우리는 뭘로 칼 갈아야 돼요? 말씀의 칼을 갈아야 돼요. 말씀의 칼. 그죠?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나오면서 말씀의 칼을 갈아야죠. 왜 엉뚱한 짓 하고 다니냐고. 맨날 엉뚱한 짓 하고 다녀. 왜? 왜 헤매고 다녀요? 왜 그렇게 돌아다녀요? 왜? 저와 우리가 이 주의적 목사님들은 철저하게 말씀의 칼을, 예리한 칼을 말씀으로 무기로 이 사단 마귀 모든 귀신 이 마귀를 대적해 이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왜 무너져요? 왜 무너져? 맨날 넘어지고 자빠지고 엎어지고 맨날 그냥 아주 그렇게 왜 혼란스러워요? 왜? 심령의 말씀이 없으니까. 맨날 자기 생각으로 자기 감정. 아 기분 나빠. 누가 욕하면 아 기분 나빠. 아 그죠? 이 감정 혼적으로 말씀에 이 기도가 칼이 없으니까, 말씀이 무장이, 무장되어 있지 않으니까 맨날 넘어지고 자빠지고 맨날 흔들려 맨날 흔들려. 왜요? 내 안에 채워진 말씀이 없으니까.
아멘.
말씀은 하나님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 붙잡고 나는 우리는 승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의 칼을 우리가 가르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하나님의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무너지게 한 것 같이 거기 거하는 사람 없게 하며 그 중에 우거하는 아무 인자가 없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거기에 소돔과 고모라 그 이웃을 하나님이 그저 다 무너지게 한 것 같이 이 바벨론에 뭐가 없겠다? 사람이 아무 하나도 없게 만들어 버리겠다. 하나님 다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강한 자 구속자라서 하나님께 다 물리쳐 버리겠다. 아멘. 그러면 지금 이 모든 재앙, 재난, 기근 이런 모든 코로나 전염병 누가 이기게 하신다고요? 누가?
하나님, 하나님이.
누가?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며 여호와께 돌아오며 말씀으로 돌아오며 회개하고 돌아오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겠다. 살리겠다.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 그 바벨론의 모든 거민을 하나도 없게 만들어버리겠다. 아멘. 이런 말씀 약속이 저와 여러분 말씀 붙잡고 확실히 이거 승리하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 이 나라 위해서 싸우신다. 교회를 위해서 싸우신다. 모든 대적자를 싸우신다. 확신가를 싸워 하나님 싸우시는 우리 뭐만 하면 된다? 말씀의 순종.
아멘.
우리 뭐만 하면 된다? 말씀의 순종.
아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싸워서 대승리하는 우리 모두 영적인 거장, 명장, 기도의 대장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